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KCNTV 한중방송에서 인사드리는 꼬마 아나운서 정강주입니다.
안녕하세요. 꼬마 아나운서 권나영입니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바람에 한들한들 움직이는 코스모스 꽃잎과 유난히 높고 푸르른 가을 하늘, 거리 곳곳에 떨어져 있는 은행은 가을의 절정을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온 세상이 가을빛으로 탐곱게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애쓰고 노력해온 모든 일에 풍성한 열매를 맺는 한 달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선선한 바람과 알록달록 물든 단풍 잎들 감상하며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프로 신나게 시작할까요?
방울새와 박쥐. 어느 한 숲속에서 아주 아름다운 새소리가 들려왔답니다. 삐쩌러렁 삐쩌러렁 쩌러러러렁. 이야, 아름답기도 하지. 어디서 들리는 소리일까? 농부는 나무 위에 앉아 노래하고 있는 방울새를 발견했어요. 옳지! 저 아름다운 새를 집에 가져가야겠구나. 그럼 아름다운 새소리를 매일 들을 수 있겠는걸? 그런데 농부의 집 안고부터 방울새는 전혀 노래를 부르지 않았답니다. 대신 밤이 되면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지요. 농부는 그런 방울새가 이상했어요. 왜 밤에만 노래를 부르는 걸까? 낮에는 통 부르지 않다가 밤이 되면 노래를 부르니 참 이상하단 말이야. 방울새는 밤이 깊어지자 아름다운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삐짜라렁 삐짜라렁 짜라라라렁. 그러던 어느 날 밤하늘에 날던 박쥐가 이 노랫소리를 듣고 방울새가 있는 곳으로 찾아왔어요. 예, 방울새야! 궁금한 게 있는데 너 왜 낮 동안에는 아무런 소리도 내지 않고 있다가 밤이 되면 노래를 부르는 거야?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단다. 그게 뭐지? 내가 여기 잡힌 건 낮에 노래를 불렀기 때문이야. 이렇게 저녁에만 노래를 부르면 붙잡히지 않을 수도 있었는데 말이야. 이 말을 들은 박쥐는 기가 막혔답니다. 친구들 어때요? 이미 엎질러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어요. 이때 바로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라는 속담을 사용한답니다. 감사합니다.
쇠똥구리의 분노. 어느 날 독수리 한 마리가 토끼를 쫓고 있었답니다. 큰일 났네. 어쩌면 좋아. 흐흐흐. 위험에 처한 토끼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기 위해 주위를 둘러보았답니다. 그러나 작은 쇠똥구리 한 마리밖에는 보이지 않았지요. 쇠똥구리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독수리가 저를 잡아먹으려고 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번 독수리에게 부탁해보겠어요. 마침내 독수리가 토끼를 낚아챌 수 있는 거리까지 다가왔어요. 독수리님, 한 번만 토끼를 살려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하지만 독수리는 한 입에 토끼를 꿀꺽 잡아먹었답니다. 어디 두고 보자. 꼭 복수를 하고야 말겠다. 그래서 독수리가 둥지를 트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악착같이 쫓아다니며 알을 깨뜨리기 시작했어요. 자그마한 쇠똥구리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요놈 쇠똥구리 날 괴롭히네. 흥, 쬐꼬만 게. 독수리는 쇠똥구리가 왜 그러는지 알 수가 없었기에 이를 악물고 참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흥, 내가 어디를 가도 날 피할 수는 없어. 내가 작다고 우습게 여겼지. 친구들, 자신보다 힘이 약하다고 절대로 무시하거나 남을 얕보는 행동은 정말 올바르지 않은 행동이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기 고양이 낚시질입니다. 아기 고양이 낚시질. 야옹아! 네, 엄마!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낚시질이나 슬슬 가볼까? 좋아요, 엄마! 와, 신난다!
나는 꼬마 낚시꾼 냇가로 가요. 엄마하고 둘이서 낚시질 가요. 아기 고양이는 너무도 신이 나서 노래를 불렀어요. 예, 그리도 기분이 좋니? 그럼요. 엄마랑 함께여서 기분이 짱이에요. 봐요, 햇님도 방긋방긋 웃고 있잖아요. 엄마도 방긋, 나도 방긋, 햇님도 방긋, 방긋 방긋. 드디어 냇가에 이른 엄마 고양이와 아기 고양이는 낚시질을 시작하였습니다. 엄마 고양이는 동동이만 보면서 열심히 낚시질을 합니다. 이때 잠자리가 날아와서 영이를 불렀어요. 야옹아 야옹아 뭐하니? 보면 모르니? 낚시한다. 나랑 놀자. 그래 그래. 아기 고양이는 잠자리를 따라갑니다. 그런데 잠자리는 멀리 날아갔습니다. 괘씸한 놈, 놀자 해놓고는 펑! 그동안 엄마 고양이는 물고기를 여러 마리 낚았습니다. 그러나 아기 고양이는 한 마리도 낚지 못하였습니다. 엄마, 엄마는 이렇게 많이 낚았는데 난 왜 한 마리도 낚지 못할까요? 그건 내가 졸음에 타면서 정신을 집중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무슨 일을 하나 정신을 집중하여 걸떨이 한다면 또 잘할 수 있단다. 잘 알았어요, 엄마. 잠자리가 또 날아와서 영이를 불렀지만 아기 고양이는 동동이만 봤어요. 마침내 아기 고양이도 큰 물고기를 낚았답니다. 네, 무슨 일을 하나 정신을 집중해서 해야 함을 알려주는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꿈과 재능으로 똘똘 뭉친 우리 재능둥이들입니다.
희망과 긍지로 나아가는 귀염둥이들입니다.
오늘의 희망과 긍지를 한길에서 우리 이 다재다능한 재능들을 남김없이 잘 발휘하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다시 인사드립니다.
안녕!
안녕!